인생은 나그네 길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가. 예, 최희준 선생님의 뭐 인생은 나그네 길인가 그런 노래죠. 오늘은 어, 삶의 목표, 인생의 목표 이런 거에 관해서 어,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<clears throat> 사람들이 그렇죠. 인생에는 정답이 없다. 아, 그 말에 저도 동의합니다. 어떻게 사는 것이 옳고 어디로 와서 어디서 나, 왔고 어디로 가는지 정확하게 <laughs> 우린 다 알지 못하는 채로 살아갑니다. 그렇지만 어, 오답은 확실히 있는 것 같습니다. 인생의 목표를 특히 젊은 시절에 예, 무조건 어, 돈을 많이 벌어서 잘 먹고 잘 살아서 나를 무시하는 놈들한테 아, 나를 이렇게 확인시켜주고 인정시켜주고 내가 이렇게 에, 에, 무시받을 놈이 아니다라는 것을 돈을 많이 벌어서 뭐 해보겠다 이런 생각과 이런 목표를 어, 가지기 쉬워요. 우리 리더도 한때 좀 그랬었던 것 같고요. 뭐 저도 마찬가지고 대부분 젊은 친구들이 그럴 수는 있죠. 근데 그건 확실히 오답입니다. 돈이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데 제일 중요하고 어, 열심히 이 경제 행위를 하고 돈을 벌어야 한다는 거, 그거는 맞습니다. 근데 에, 돈으로서 자기를 긍정하고 자기를 인정하고 뭐 남한테든 자기한테든 그리고 돈으로서 자아성취를 하려는 거, 그건 확실한 잘, 어, 잘못된 어, 목표입니다. 그렇게 잘 성공하기도 쉽지 않고 성공 안 해도 스트레스고 성공해도 결코 어, 돈을 많음으로써 다른 사람이 나를 존경한다든가 돈을 많음으로써 스스로를 자기를 에, 자기가 궁극적으로 원하는 자기 존중, 자기 성취, 자기 만족, 어, 자기 평화 이런 거는 오히려 더 어, 이렇게 얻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, 많은 것 같습니다. 그거는 확실한 것 같습니다. 제가 뭐 모르는 건 모른다고 하지 이, 뭐 이렇게 뭐 그냥 이렇게 뭐 쓸데없는 자기 주장만 그렇게 하는 편은 아닌 것 같아요. 어, 저도 뭐 살짝 그런 생활에 가까이 가려고 노력을 해봤고 살짝 가, 가까이 가본 적도 있지만 확실히 아닌 것 같습니다. 대부분의 우리는 어, 그 정도의 허황된 어, 이렇게 목표는 버리고 어, 그냥 대부분 어, 그냥 먹고 건강하게 하루하루 소박하게 잘 사는 거에 대해서 어, 아무 생각 없이 예, 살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들 잘 살고 있고 사실은 그것이 거의 정답에 가깝다고 생각합니다. 그런데 에, 우리는 그러니까 완전히 동물이라면 그냥 먹고 마시는 그 뭐 즐거움, 섹스의 즐거움 이런 즐거움으로만 만족하고 어, 살 수 있죠. 근데 우리가 동물이기 때문에 사실 그거에 만족하고 살, 대부분의 삶은 그거에 만족하며 사는 게 맞습니다. 맞지만 그래도 우리는 그것만으로는 우리한테 채워지지 않는 뭔가가 있고 그것을 넘어선 어떤 어, 행복, 그것을 넘어선 자아만족, 평화, 어, 정신적, 마음적 행복과 기쁨을 갖고 싶어 합니다. 그리고 가져야 했을 때 정말 어, 성공의 삶, 축복의 삶, 삶을 어, 스스로도 어, 잘 살았다고 그렇게 말할 수 있죠. 그렇게 생각하며 마지막 죽음도 평화롭게 맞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우리가 영겁의 시간을 봤을 때 또 이 광활한 우주를 봤을 때 이미 우리의 이 육체적 삶이라는 거는 존재하지 않는 거와 마찬가지입니다. 너무 한편으로는 뭐 우주보다 소중한 우리 생명이고 우리 삶이긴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미 존재하지 않는 것 같은 아무 덧없고 의미 없는 어, 그런 삶이, 삶이기도 합니다. 이러한 삶 속에 그래도 어, 우리랑 다른 존재인 그분을 생각이라도 해보고 산다면, 그런 생각조차 못 해보고 사는 사람들하고는 내적인 어떤 평화나 기쁨이나 또 죽음을 맞이하는 태도에 있어서 완전히 다른 삶을 살 수 있습니다. 우리의 지식과 우리의 머리로서 그분을 뭐 있다 없다 뭐 만난다 못 만난다 이럴 수는 없어요. 내 생각을 내려놓고 내 판단과 내 지식과 이것을 그분 좀 이렇게 너무 주장하고 그러는 게 그러는 건 교만이에요. 이 우주 속에 이 아름다운 지구를 이런 또 생명체가 이렇게 살고 있다는 것, 또 이 시대에 우리가 이 인간으로서 이런 삶을 살아간다는 건 정말 대단한 축복이고 경이로움입니다. 이 경이로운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삶을 너무 재미없게, 너무 동물스럽게, 너무 헛된 것을 쫓아서 사, 살기에는 너무나도 우리의 삶이 소중합니다. 하루에 아침, 저녁, 저녁, 뭐, 저 같은 경우는 점심에도 양치질 하는데 한 이, 삼 분 쓰지 않습니까? 하루에 이, 삼 분씩이라도, 또 일주일에 하루라도, 일 년에 어느 기간 동안이라도 보다 본질적인 걸 생각하고 단 눈앞에 급한 것들에만 쫓-, 쫓겨서 이리저리 헤매, 헤매고 목표 없이 방, 방향, 방향, 방향성 없이 혼돈스러운 삶을 살다가 아, 허무하다, 삶, 인생이라는 게 너무 허무하네 이러면서 쓸쓸한 죽음을 맞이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이빨 건강을 위해 삼 분씩을 투자하듯이 마음과 영혼과 정신의 건강을 위해 하루에 몇 분씩이라도 아침, 저녁으로 투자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. 투자하는 방법은 뭐 책을 읽는다든지 자연을 나간다든지 기도를 한다든지 어쨌거나 이 복잡한 도시의 어떤 불빛, 복잡한 도시의 어떤 그것으로부터는 좀 이렇게 한적한 곳으로 나와야 돼요. 아니면 외딴 방에 가서 불을 끄고 있든지, 어쨌거나 조용한 곳에 가서 본질적인 질문을 하고 본질적인 자기 삶을 돌아보고 또 그분과 생각 한번 해보고 내 판단으로 쉽게 판단하지 마시고, 많은 과학자들도 또 많은 지적으로 훌륭한 분들도 어, 어떤 종교의 하느님은 어, 인정하지 못할지라도 어, 종교를 넘어선 절대자 하느님은 대부분의 지식인들은 인정하고 있습니다. 너무 쉽게 에, 결론 내리지 마시고 삶의 어떤 목표를 잘 세우시고 그 삶이 건강하고 풍요롭고 또 마지막 죽음도 평화롭게 맞이할 수 있는 축복된 삶, 성공된 삶으로의 투자를, 시간을 조금씩 내어서 실천하는, 제 뭐 이런 잔소리 일주일에 한 번 듣는다고 아무 도움 안 됩니다. 하루에 몇 번이라도 자기가 실천하느냐 아니냐가 도움이 되지, 한 번 듣고 바로 까먹어버리는 이런 거 가지고는 아무 도움이 안 됩니다. 물론 뭐 이런 영상이나 이런 시간까지도 안, 못 내시는 분보단 나을 수는 있죠. 그러나 정말 여러분 삶이 평화와 기쁨과 활력과 어떤 소망과 죽음에 대한 또 평화, 평안한 어, 이렇게 마음이나 이런 것으로 어, 좀 더 이렇게 긍정적인 삶을 원하신다면 작은 시간을 그것을 위해 쓰는 것에 쓰는 실천을 당장 오늘부터 당장 아, 이번 주부터 실천하여, 실천하실 것을 권고하고 잔소리합니다. 네, 오늘 여기까지.